안녕하세요. 박지원티비의 박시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입양하세요! 라는 게임인데요. 그래요. 아기를, 아기나 펫을 입양해서 하는 게임이에요. 일단은, 일단 여기서 나가고, 내가 펫을 이렇게 모았거든요. 그중에서 저는 얼룩말을 해볼게요. 오! 제가 이거 헤어스타일을 이렇게 했거든요. 일단 가자요. 고고! 근데 가다가 이렇게 큰 집이 되면 사람을 초대할 수 있어요. 그러면 같이 가자. 얼룩말이랑 같이 미션을 클리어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일단 돈을 모아서, 오! 이 친구가는 이런, 이런 펫이 있네요. 친구랑 같이 이런 애기를 이렇게, 이렇게 가족, 가족을 초대할 수 있어요. 아니, 이거 말고요. 이거는 친구, 친구를 따라갈 수 있어요. 이걸 누르면 이쪽으로 초대. 어? 캠핑이 떠난다. 이렇게 안 봐줄 때도 있죠. 이렇게 캠핑을 이거 집어들기를 누르고 이렇게 가요. 졸리면 얘가 잘 모르기 때문에 안 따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가면 어디죠? 근데 여기서 길을 모를 때는 이렇게 이렇게 지피에스의 화살표를 따라가면 응, 그 곳이 나와요. 여기서 한밤 자고 가야 돼요. 음, 친구야 미안하다. 졸림이 더 빨리 가네요. 이렇게 가다가 펫이 일어나면 이리 오렴.
캠핑이 끝났다. 여기 샤워실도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샤워할 수 있어요. 여기로 가서 나, 저 너무 외로운데 이것 좀 해볼게요. 일단 여기로 가서 어! 샤워해, 샤워해야 된다. 마침 여기 여기 떴어. 마침 여기 샤워할 것 같네요. 얼룩말. 이제 깨끗해졌네요. 이제 집으로 갈게요. 재설정하면 집으로 빨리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백 원이 됐으니까 새 집을 살 수 있겠네요. 업그레이드해서 이걸 누르면 짓기 이렇게 돼요. 이 펫을 이렇게 펫 돌봐드립니다. 이것들 말고 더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네, 거래해드린 것도 할 수 있어요. 죄송해요. 전화가 오네요. 아니, 웬 전화가 오네요. 죄송합니다.
평 멈춥니다. 아, 전화 계속 오네요. 죄송합니다.
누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안 가? 엄마 올 때까지 할아버지 여기 있을 거야. 끝났어? 다른 거 봐야 돼?
일단 여기에 아프니까 병원에 가서 쉬어야 돼요.
이거 볼까?
그러면 딴 것도 봐야 끝나면.
끝나면 딴 거 또 봐?
계속 전화가 오네요. 그만하라고 해야겠어요. 이, 그치만 저는, 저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입양하세요 라는 게임을 해봤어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